네, 여행 가서 쓸 수 있는 그리고 호텔에서 쓸 수 있는 표현 30가지 살펴보겠습니다. 간단 설명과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인을 부탁합니다. 그러면요, I would like to check in, please. I would like to check in, please. 자, 여기서 would like to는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뭔가를 하고 싶다는 말을 할 때 would like to. 자, 여기서 would는 뭔가를 할 것이라는 표현이고요. 조동사 would는 will에 반해서 상당히 의지가 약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내가 의지가 낮다는 표현은 상대방을 높여주는 거겠죠. 그래서 좀 공손한 느낌이다 라고 보시고, 그래서 would like to는 말 그대로요. would like, 좋아할 것이다. to, 뭔가를 할 것을. 그 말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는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I would like to check in, please. 간단하게는요, check in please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제이슨 리로 예약되어 있습니다. I have a reservation under Jason Lee. Reservation 예약이고요. Under Jason Lee. 우리말로는 그냥 제이슨 리로라고 했는데 그냥 우리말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냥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Under, 아래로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제이슨 리, 보통 이렇게 제이슨 리라고 되어 있고 그 아래로 이렇게 뭐 예약 날짜 언제 언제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I have a reservation under Jason Lee. 체크아웃 부탁합니다. 그러면요, I would like to check out, please. I would like to check out, please. 역시 would like to 뭔가를 하고 싶다. 체크아웃은 체크아웃이죠. 자, 체크인과 반대로 체크아웃은 뭔가를 체크를 하죠. 뭔가 이 사람이 뭔가 썼나, 유료로 사용하는 썼나, 뭔가를 썼나, 그런 다음에 사람이 호텔 밖으로 나가니까 체크아웃이고, 반면에 체크인은 사람이 들어오게 되면 먼저 체크를 하죠. 이름과 뭐 예약 날짜 뭔가를 하고 난 다음에 in, 사람이 in 안으로 들어가죠. 호텔 안으로. 그래서 체크인과 체크아웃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check out please. 체크아웃 시간은 몇 시인가요? What time is the checkout? What time is the checkout? What time? 몇 시? 체크아웃 늦게 해도 되겠습니까? Can I get a late checkout? Can I get a late checkout? 여기서 get, 그냥 가진다라는 느낌으로 가장 보시고요. 정말 get은 많이들 사용을 하니까 여기서 구분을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late checkout, 늦은 checkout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can I get a late checkout?
객실 요금에 조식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그러면 is breakfast included in the room rate? Breakfast is included. 보시면요. 아침 식사는 포함되어져 있다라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 PP를 아는 거예요. 이 PP는 네, 우리가 3단 변화할 때 여기 보시죠. Include, included, include. 3단 변화할 때 가장 마지막에 있는 얘고요. 얘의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형용사라는 사실입니다. 뭐 PP라고 얘기도 하지만 형용사인 거죠. 뭔가가 되어진이죠. 그래서 포함되어진, is는 있다니까 두 개를 더하면 포함되어져 있다겠죠. 그래서 breakfast is included. 아침 식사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In the room rate. 어디 안에요? 네, 방 객실 요금이 있죠. 여기서 rate는 비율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그냥 보통 이 rate는 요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문문이니까 is breakfast included in the room rate? 이불 하나 더 주시겠어요? 네, 추우면 하나 더 달라고 그럴 수 있습니다. Can I have an extra blanket, please? Can I have an extra blanket, please? 자, extra 여분, 남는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여분의 이불 뭐 하나 더 하시면 an extra blanket. 그럼 저기 pillow, 네, 베개 하나 주세요. An extra pillow. 그러면 타올이 필요합니다. An extra towel. 네, 칫솔이 필요합니다. An extra toothbrush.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extra를 집어넣으시면 조금 더 달라는 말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extra. 방에 금고가 있나요? 있겠죠. 대부분 있죠. Is there a safe in the room? Is there a safe in the room? 자, 보통 뭐 there is 하면 뭐뭐가 있다니까. 그래서 there is a safe. 금고가 있다라는 표현이고요. 보통 우리는 보통 safe는 안전한으로 많이 알고 있지만 a가 붙으면 명사가 돼요. 그래서 안전한 장소, 즉 금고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is there a safe in the room? 근처에 좋은 식당을 추천해 줄 수 있겠습니까? Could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nearby? Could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nearby? 그래서 could, can과 could는 한 짝꿍이고요. 네, 의지를 나타낼 때 쓰는 말이죠. 여기에 can과 could의 차이점이 여기 있고요. Can은 상당히 높은 의지고요. could는 상당히 낮은 의지를 나타낼 것이죠. 뭔가를 할 수 있다는 표현입니다. 네, could는. 그래서 내가 너는 나한테 recommend, 추천해 줄 수 있습니까? 내가 의지를 낮추니까 상대방 선택권이 높아가죠. 그래서 뭔가 좀 공손한 느낌이 들죠. Near이라는 말은 근처라는 말인데 by도 옆이에요. 그래서 두 개가 같이 붙어 있으면 네, 그냥 근처라는 느낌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nearby. 그래서 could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nearby?
택시 좀 불러주시겠습니까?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Call a taxi. 택시를 부르다인데요. 그냥 call은 그냥 부른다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불러요. 그러면 그럴 때도 call이고요. 그래서 I will call you. 보통 나는 너를 부를게 라잖아요. 근데 이게 전화가 없던 시절에는 그랬는데 전화가 올 때, 전화가 이제 생긴 다음에는 부른다는 그냥 전화한다는 느낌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전화할게 그러면 I'll call you. 그래서 택시를 부른다도 똑같아요. Call a taxi. 그래서 직원한테 이렇게 요청합니다. Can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물론 can 대신에 상대방을 조금 존중하는 느낌에서 could you라고 쓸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could you call a taxi for me, pleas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방은 와이파이 신호가 매우 약해요. 그러면 the Wi-Fi signal is very weak in my room. Wi-Fi signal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weak은 약한이죠. 그래서 약하다는 말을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 Wi-Fi signal is very weak in my room. 아침 식사는 몇 시에 제공되나요? What time is breakfast served? What time is breakfast served? What time 하면 몇 시고요. 자, 여기 serve라는 단어를 한번 보실까요? 보통 serve, service 뭐 이런 느낌도 들고 여기 보시면 테니스 할 때도 서브를 넣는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serve예요. 그래서 3단 변화를 보시면 serve, served, served. 바로 세 번째에는 pp고요. Serve의 뜻이 중요해요. Serve다는 말은 준다는 뜻이에요. 제공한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공을 서브해라 라는 말은 공을 나한테 달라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serve는 그냥 네, 여기서 바로 세 번째니까 제공받은, is는 이다, 합치면 제공받는다죠. 그러면 몇 시에 what time? 네, 아침 식사가 제공받나요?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게 비동사에다가 pp가 나오면 수동태라고 부르는 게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what time is breakfast served? PP를 알면 엄청나게 영어가 발전이 됩니다. 꼭 한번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공항으로 가는 셔틀 버스 서비스가 있나요? Is there a shuttle service to the airport? Is there a shuttle service to the airport? There is 하게 되면 뭐뭐가 있다고요. 그래서 뭐가 있어요? A shuttle service. 셔틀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럴 때 네, 보통 대부분이 있잖아요. 네, 여기, 호텔에서는요. 14번째, 그 바는 몇 시에 문을 닫나요? 자, 호텔에 바가 있잖아요. What time does the bar close? What time? 몇 시에? 라는 느낌이고요. 살짝 끊어주시고 Does the bar close? 바가 close 하나요? 그럴 때 쓰는 말이죠. 네, 끊어서 보시기 바랍니다. What time does the bar close?
어디에서 가장 가까운 ATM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네, 현금이 필요하죠. 그래서 where can I find the nearest ATM? The nearest. 가장 가까운, 최상급이에요. 그래서 est가 붙어서 가장 가까운 이런 느낌이고요. 그래서 the nearest ATM, 가장 가까운 ATM. 아, 근데 가장 가까운 약국이라 그러면 pharmacy라고 넣어주면 되겠네요. The nearest pharmacy. 가장 가까운 약국이 어디 있나요? 그래서 여기서 where can I 넣으면 되겠습니다. Where can I find the nearest ATM? 당신의 도움에 감사합니다. 감사한 일 많죠? Thank you for your help. Thank you for your help. 여기서 for라는 말은 네, 뭔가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원래의 뜻 교환의 느낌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for라는 뜻은 우리가 위하여라고 알고 있지만 원래 뜻은 교환의 느낌이죠. 그래서 thank you는 뭔가 서비스를 받으면 내가 고맙다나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주고 받고 주고 이런 느낌일 때 쓰는 말이 thank you니까 그래서 짝꿍이 들어가요. Thank you for이 짝꿍입니다. 그래서 thank you for your help. Complimentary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이죠. 근데 그것은 무엇인가가 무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저도 이제 미국 가서 이 단어를 실제로 보게 되었는데 몰랐죠, 저도. Complimentary. 그래서 what does complimentary mean? 이제 물어볼 수 있잖아요. 직원에게 compliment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의미하나요? 그래서 mean 의미하다고요. 그래서 그것은 it means 의미합니다. 뭘요? Something is free. 뭔가가 free, 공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That을 왜 썼나 하면 something is 주어 동사 나오니까 that을 쓴 것밖에 이유가 없어요. 상당히 편리합니다. 접속사 that. 다시요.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 모르시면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그래서 what does complimentary mean? It means that something is free. 끊어주실 때는 that 다음에 이렇게 끊어주세요. It means that something is free. 체크아웃 후에 가방을 보관해야 하는데요. 그럴 곳이 있을까요? 그러면 I need to store my bags after checking out. Is there a place to do that? Store, 여기서 보면 store, 상점은 아니겠죠? 동사로 쓰게 되면 저장하다 또는 보관하다입니다. 보통 이제 상점이 물건 앞에 진열해 두고 그 남는 거 뒤에 여기다가 보관하잖아요. 그래서 store는 보관하다의 느낌, 동사의 뜻이고요. 그래서 I need to store, 나는 보관할 필요가 있습니다. My bags. 뭐 후에요? After checking out. Checking out 후에. 그런 다음에 is there a place to do that? 자, 장소가 있습니까? 그것을 할 장소가 있나요?
자, a place to do that. 뭔가 보관할 그것을 할 장소. 여기서 그것을 할 장소 to부정사 나왔네요. 왜요? 시간의 흐름을 나타낸 to부정사죠. 여기 핵심이죠. 그래서 여기서 어떤 a place, 장소가 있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그것을 할 수 있으니까 시간의 흐름을 나타낸 to부정사를 여기다 썼습니다. 자, to부정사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여기 가셔가지고 꼭 보시면 영어의 신세계가 열릴 것입니다. 자, 엘리베이터 탔는데, 네, 여기 앞에 있는, 뒤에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몇 층 가세요? What floor? What floor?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죠. 그러면 5층 갑니다. Five pleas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Five please. Thank you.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처럼 그냥 팔 이렇게 뻗어서 사람들 이렇게 가로질러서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 그쪽 문화는 그냥 말을 하고 대신 눌러주는 게 문화니까요. 당당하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What floor? Five please. Thank you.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먼저 내리세요. 또는 먼저 가세요. 그러니까 먼저 하세요. 이럴 때는 after you. After you. After는 뒤쫓아라는 말이니까요. 당신을 뒤쫓아서 내가 할게요. 이런 느낌이라서 먼저 하세요. 먼저 내리세요. 먼저 가세요. 라는 표현이죠. After you. 네, 룸 서비스를 주문하고 싶어요. I would like to order room service. I would like to order room service. Would like to 뭔가 하고 싶다는 뜻이고요. 조동사 시원하게 한번 보시고요. I wanna order 주문하고 싶어요. 이겠죠. 그래서 would like to도 하고 싶다고 want to도 이렇게 want to도 하고 싶다는 느낌입니다. 둘 다 상관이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Would like to 또는 want to. 그래서 order 주문하다. 자, 이렇게 보실까요? 그래서 I would like to order room service. 보통 이제 호텔 같은 데서 이렇게 서비스 이런 곳에서는요, would like to를 엄청나게 사용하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당신의 호텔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감사합니다. 이제 체크아웃하고 이런 표현하면 좋죠. I had a wonderful time at your hotel. Thank you. A wonderful time, 멋진 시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I had 가지고 있었습니다. A wonderful time, 멋진 시간을 어디에서요? At your hotel, 너의 호텔에서. Thank you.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V 리모컨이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죠. 배터리가 문제이거나 그럴 때, 네, 바로 프론트 데스크에 이렇게 전화할 수 있습니다. The remote control for the TV isn't working.
The remote control. 이게 바로 우리가 끊어서 우리가 짧게 말할 때는 리모컨이고요. 리모컨이 콩글리시니까요. 리모컨이라 하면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remote 하시거나 아니면 remote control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emote는 멀리 떨어진 이고요. 그래서 멀리 떨어져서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바로 리모컨이라고 하는 기계고요. 그래서 work, 작동하답니다. 그래서 isn't working, 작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the remote control for the TV isn't working. 방 열쇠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 때는 I think I lost my room key. I think I lost my room key. 내가 생각하기에는요. I lost, 잃어버렸어요. 과거죠. Lost, 잃어버렸어요. 뭘요? My room key, 방 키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요즘에는 대부분 네, 카드죠. 그래서 카드를 잃어버릴 수 있는데 그냥 재발급 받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표현 다시 I think I lost my room key. 방에 핸드폰 충전기를 두고 왔습니다. 무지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그럴 때는 네, I left my phone charger in the room. I left. 자, leave의 3단 변화는 leave, left, left고요. 바로 요 과거 left고요. 자, leave는 원래 떠나다라는 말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놔두다라는 말도 있어요. 누군가를 떠나게 되면 그거 어떤 사람을 놔두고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같은 뜻입니다. 느낌이. 그래서 나는 남겨놨어요. 놔뒀어요. I left my phone charger. Phone charger를 핸드폰 충전기 charger라고 그러시면 되겠네요. In the room, 방 안에요. 그럼 보통 네. 보통은 보내줍니다. 네, 같은 국내면. 글쎄, international 외국어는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보내줄지. 아, 체크인은 몇 시인가요? What time is the check-in? What time is the check-in? 자, 여기서 what time 하게 되면 몇 시고요. 네, 몇 시에, 몇 시가 the check-in인가요? 할 수 있겠네요. 아, 몇 시간 더 일찍 체크인 할 수 있을까요? 물어봅니다. Is it possible to check in a few hours earlier? Is it possible to check in a few hours earlier? 자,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possible 가능한이고요. 그래서 is it possible? 가능할까요? 뭐 하는 게요? 체크인 하는 게요. 여기서 끊어주시고요. A few hours earlier. 이거 하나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이 덩어리. A few hours earlier. Earlier 더 일찍이고요. 보통 우리는 early 일찍이고 이 비교급이네요. 그래서 earlier 더 일찍, a few hours 몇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시 보면요. 그래서 is it possible to check in a few hours earlier? 가능할 수도 있죠. 그렇죠?
자, 오후 1시쯤 늦은 체크아웃을 요청할 수 있을까요? 자, 네, 물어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can I request a late checkout around 1 p.m.? 자, 이걸 알아두시면 a late checkout 알아두시면 요것만 하셔도 커뮤니케이션은 됩니다. 그래서 a late checkout, 늦은 체크아웃이고요. Around 1 p.m. 한 오후 1시, around 대략이에요. 대략 오후 1시. Request 요청합니다. 그래서 can I request 요청해도 될까요? A late checkout을 around 1 p.m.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겠네요. 체크인 시간까지 몇 시간 남았는데 짐을 여기에 둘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I have a few hours before my check-in time. Can I leave my luggage here? I have a few hours. 난 몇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Before, 뭘 하기 전에요? My check-in time. 네, check-in time까지, 시간까지. 그래서 can I leave? Leave, 네, 남겨두다는 뜻이겠죠? Can I leave my luggage? 내 수화물, 내 짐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다시 I have a few hours before my check-in time. Can I leave my luggage here? 네, 이렇게 간단한 표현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나가면 무조건 감사합니다는 무조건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두 가지 표현이 있죠. Thank you, I appreciate it. 같이 쓰시면 좋아요. Thank, thank, thank 보통 우리는요, thank you 보통 이제 보시면 thank 다음에는 사람이 나와요. 그래서 너에게 감사한다는 말이고요. Appreciate, 네, 감사한다는 말인데 근데 요거 다음에는 사물이 나와요. 그래서 it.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쓰셔도 되는데 보통 이게 짝꿍이에요. 그래서 thank you만 하지 마시고요. 이 두 개를 같이 해보세요. 엄청나게 세련됩니다. 그래서 thank you, I appreciate it. Thank you, I appreciate it. 여기서 I를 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thank you, appreciate it. 이렇게 하시면 상당히 세련된 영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시고요. 자, 30가지 표현이죠. 연습 많이 하시면 여행 가실 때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중얼중얼 많이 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